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clears throat> 일신석재를 보시고 댓글을 다신 것 같아요. 호야윤님, 안녕하세요. 우연한 기회로 구독을 하게 되었어요. 많은, 많은 도움을 받아갑니다. 조심스럽게 씨제이헬로 분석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올리셨는데요. 씨제이헬로 분석 한번 볼게요. 씨제이헬로 연봉을 보시면요. 음, 여기를 보세요. 아마 이게 씨제이헬로를 지금 갖고 계신다 그러면 손해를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이거 하나만 봤어도 당할 일은 없었잖아요. 그죠? 이거 하나만 봤어도 여기, 그죠? 음, 이거 사는 게 아니라니까, 이 밑에 놀면. 그죠? 뭐, 이렇게 됐을 때, 그죠? 네, 여기 기술적 분석으로 반등을 하잖아요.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노는, 그죠? 그러나 이 저항대가 지금 심하게 부딪혔다는 것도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만원대 근처에 엄청난 매물이 있다는 것도 한눈에 들어올 거고요. 그죠? 자, 그럼 월봉 한번 볼게요. 자, 월봉을 보게 되면, 음, 고점이 낮아지고 있고요, 현재. 그죠? <clears throat> 이렇게. 문제는 이거죠. 네, 이렇게 저항이 있었다라는 것이요, 이게. 그래서 여기만 봤었어도, 이것만 이해하고 있었어도, 예, 이 밑으로는 사는 수 있는 구간은 아니었다라는 거거든요. 예. 예, 샀다 그러면 이렇게 넘어갈 때, 이렇게, 그죠? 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동안 제 방송을 들으시면, 여기서는 조금 어떻게 해봐서 이렇게 됐을 가능성은 있었지만, 이걸 밀릴 때 샀으면 굉장히 안 좋은 거거든요. 그죠? 더군다나 이걸 확인하고 떨어지는데, 그럼 얘는 향후 주가가 아무리 맞고 떨어져도 여기서 지금 놀고, 지금 거꾸로 이렇게 놀고 있었어야 되죠. 그래야 희망이 있는 거죠. 그래야 이 매물을 뭐죠? 밑에 받치고 이렇게 지지 매물을 타고 올라가야 좋은 주식인데, 얘는 어떻게 된 거예요? 거꾸로 이 음봉이 떨어지면서 이 저가까지 깨고요. 지금 이 지지하정 또 맞고 떨어져요. 그죠? 여기도 지금 극복이 안 됩니다. 그만큼 안 좋은 거죠. <clears throat> 이 반등은 오천 원대의 반등은 아마도 이 대추세의 트렌드 지지가 아니었나라고 이렇게 추측이 되지만, 이거 맞고 또 어때? 머물르죠? 쉽지가 않아요. 그죠? 자, 근데 또 포인트가 또 있습니다. 이 매물 보세요. 고가에서, 그죠? 여기 지지하정을 맞고 떨어지면서 밀리면서 쌓인 건지 올리면서 쌓인 건지 모르지만 이 매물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은, 예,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죠? 이 헬로, 씨제이헬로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얘가 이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 매물도 다 소화해서 돌아가서 이렇게 지지하는 형태가 돼서 트렌드를 이렇게 만들고 올라가야지만 이 부분에서 희망이 있다. 이렇게 판단이 돼요. 그렇지 않나요? 아직은 모르겠지만 다만 기술적으로 봐도 이렇게 눈치도 있어도 이렇게 반등했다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 그죠? 여기서. 그래서 반등의 시작점이 아닐까라고 생각 들기도 해요. 틀린 건 아닐 거예요. 그죠?
자, 주봉 볼게요. <clears throat> 주봉을 보시면, 주봉을 보시면, 자, 고점이 낮아지는 그 그림 그대로 이어가는 거죠. 자, 지지와 저항을 이 자리에 극복하지 못한 이 자리가 있고요. 그죠? 고점이 낮아지는데, 자, 이 부분이 기술적으로 반등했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 거래 터진 그림을 보면 동선이, 예, 올리려고 하는 그림일지도 모르겠다는 이제 드는 거예요. 아, 주봉을 보니까 조금 가망성이 있어 보이네 라는 생각이 들죠. 그죠? 그러면 이 주식은 <clears throat> 저점이 높였던 이 그림 주봉에서, 그죠? 여기를 깼을 때 그 다음부터 쫙 밀렸잖아요. 그죠? 일 년 거의 반년 동안 계속 밀렸잖아요. 그죠? 이제 반등을 하는데 거래가 좀 동반하고, 그죠? 기술적으로 반등할 만한 자리예요. 그죠? 그럼 이 반등의 주체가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그럼 한번 일봉으로 가볼게요. 하나씩 좁혀나가면 재밌지 않나요? 그죠? 자, 그러면 쭉 당기면 이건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었다라는 걸 아까, 근데 보세요. 좀 삐뚤어지죠. 이렇게, 이렇게 가면. 그죠? 아무튼 이랬다라는 것은 뭐 좀 전에, 그죠? 주봉을 보면, 에, 주봉을 보면, 예, 이천십오 년부터 이 그림을 보게 되면 어쨌든 여기는 거의 맞아 들어갑니다. 그죠? 이렇게 이천십오 년부터. 자, 쭉 당겨 볼게요. 자, 이렇게 따지면 저기 이천십오 년이니까 저 뒤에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맞았을 건데, 이렇게, 그죠? 이렇게, 저기. 근데 이 데이터가 없는 거죠? 당겨 볼게요. 어, 있네, 있네. 이천십오 년 데이터 다시 이렇게. 그죠? 맞아 떨어졌네. 이렇게. 그죠? 어. 자, 그러면 여기 기술적 반등이 가능한 구역이었다는 거 맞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지지하장 걸렸죠, 지금. 그죠? 그래서 지금 걸려있는 거죠. 자, 주체가 있나 볼게요, 그러면. 지금 이 파동의 주체는 누군지. 자, 여기서, 여기서 올릴 때 외국인들이 여기까지 주가를 움직였죠? 그죠? 그러면서 밀려서 외국인들이 이 구역에서 또 사요. 그죠? 이렇게 쭉 사죠? 정점을 찍고 안 되니까 외국인들이 끊임없이 손절한 것 같아요. 그래 보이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야, 이거 아닌 것 같다 하고, 그죠? 던져버린 것 같아요. 그죠? 추세를 벗어나는 순간 계속 빠집니다. 자, 그러는 동안 여기서 다 던지는 거를, 에이, 다 던졌잖아요. 그죠? 엄청나게 매, 대량으로 던지는 것을 개인이 다 받았어요. 그죠? 이렇게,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주가를 받은 개인도 있었죠. 이렇게. 그죠? 여전히 이렇게 받죠. 이렇게. 그러면 이 일 때인 것 같아요. 그죠? 이 일 때부터 다 받았죠? 그럼 이 안에 있은 개인들은 어떻게 돼요? 여기서. 기본적으로, 예, 물렸던 개인도 있고, 여기서 치고 저점에서 올라온 등장했던 이 개인은 세력화된 개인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이 되죠. 그러면 지금 주가, 주가 총액을 보게 되면 오천억 정도 돼요. 약한 종목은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종목에서 여기서 돌리는 모습을 얘들이 지금 주도권을 잡고 있다 이거죠. 그죠? 근데 얘가 적극적으로 거의 다 팔아내고 있죠. 그죠? 그걸 지금 다 받고 있는 거고, 그죠? 그러면 이 종목에 현재 살려보려고 애를 쓰는 건 누구다? 당연히 이 세력화된 개인이 아닐까 추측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네들은, 얘네들은, 그죠? 얘네들은 지금 현재 여기를 지지하상으로 삼아놨잖아요. 그죠? 여기를. 그죠? 이거 올릴 때 보세요. 그죠? 그리고 이 자리를 누가 막았어요. 이때. 그죠? 음봉일 때. 그죠? 그 막은 거 보니까 개인이 잡았다는 걸 확실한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여기는 어디 뭐가 되는 거야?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주식을 지금 접근한다 그러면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들이 잡아놓으면 어떻게 해요? 손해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체는 흐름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외국인이 던진 걸 개인이 다 받아냈어요. 그죠? 그러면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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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데 위 윗꼬리가 자꾸 다는 거는 이때 매물을 던졌다고 봐야 되는 게 맞겠죠? 아니면 이 외국인들 있죠? 나머지 갖고 있었던 거, 그죠? 이 저점에 조금 들어와서 그게 던질 수도 있고요. 그죠? 어쨌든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은 여기는 깨면 안 된다는 것은 분명해요. 가기 위해서는. 그죠? 여기를 일단은 단기가 됐든 장기가 됐든 그래서 지켜주면서 오천육백이십 원 선을 지켜주면서 파동이 일, 이 쳤을 때 씨제이헬로는 의미가 있어 보이는 거죠. 그러면 파동에서 보면 여기까지 가서 일단 부딪힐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음에 가면 여기. 그러면 주가를 다시 쪼개서 한번 다시 봐볼게요. 그러면 자, 쪼개서 보게 되면 음, 이 흐름을 넘겨놨던 주체했던 개인과 일부 외국인, 그죠? 일부 외인과 일부 개인의 물량이 들어오는데 여기서 보시면 어때? 거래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 물량을 지금 소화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런데 아까 보시면 이게 던지는 물량들이 여기서 물렸던 외국인들과 개인이 던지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그죠? 판단되잖아요. 그럼 우상향으로 가는 이 골목, 여기서 치고 나갔던 여기, 그죠? 여기, 이 일대, 이게 똑같은 거죠. 여기, 그죠? 여기 일봉에서 이 그림, 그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오천육백 원 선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일단은 여기를 벗어나면 안 된다 이거죠. 그러면 얘는 자연스럽게 이 안에서 놀아야 돼요. 그리고 나서 무엇인가 파동을 치면서 가야 돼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 종목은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해서 안착이 돼서 이렇게 해서 가야지 벗어나면 안 된다. 자, 그러면 십육 분 한번 볼게요. 저거 넘어갈 때 어떤 모습으로 넘어갔는지. 자, 이런 데서 이제 의미가 있는 거예요. 보세요. 우상향으로 가잖아요. 그죠? 아, 이렇게, 그죠? 가잖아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캔들 볼륨 차트를 한번 키워볼게요. 자, 보세요. 이런 거예요. 신호탄이죠. 이렇게 뻥 떨었죠. 그죠? 이게 누군가가 사서 뻥 올렸다 그러면 이 중심을 깨지 않았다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단가잖아요. 추정해 볼 수 있는. 그러면 여기서는 보세요. 거래가 거의 없었죠. 살짝 그러니까 호가만 밀었다가 그때부터 팍 치고 들어오죠 또. 그죠? 그러니까 이놈들은 세력 입장에서 보면은 이거 깨면 안 된다는 거죠. 적어도 이 추세선은 깬다 그러면 얘네들이, 그죠? 저기 물량 이게 치고 나갔던 이런 자리, 그죠? 이 자리, 이 자리 적어도, 그죠? 여기가 아마 아까 보시면 얼마요? 오천칠백 원, 팔백 원 되네요. 그래 아까 추정해보면 오천육백 원 된 거죠? 그 밑으로 되면 안 된다. 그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게 전체적으로 우상향으로 가는 길에 이렇게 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요게 불만인 거죠. 이 음봉과 이 거래량, 그죠? 그럼 누가 던진 거죠? 누가 받았다면 이게 매물이 돼요. 이렇게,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던진 놈을 생각을 해보면 던졌잖아요. 저 꼭지에서, 그죠? 이게 바로 이게 추정하건대 외국놈이에요. 그죠? 보세요. 그죠? 던졌잖아요. 그죠? 빵. 그럼 무슨 말이에요, 저게? 아, 얘가 근데 받았어요. 근데 얘가 주체예요. 받아줬잖아요. 그러니까 제 얘기는 뭐예요? 아직 살아있다고 보는 게 맞죠. 아직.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매물 소화가 된 거죠. 거꾸로 방해가 됐다기보다도. 그러면 이, 이, 이 흐름만 훼손되지 않으면 헬로 시대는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죠. 이렇게. 음, 그래서 자, 정리해볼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 얘는 여기를 이탈하면 안 된다. 이건 분명하고요. 그죠? 이탈하면 안 된다. 그러면 제가 요렇게 차트를 바꿔볼게요. 다시 요렇게 바꿔볼게요. 그럼 이게 십육 분이죠? 아까랑 그림이 좀 많이 다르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 여기까지는 여유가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까지는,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여기까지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거 들어간다 그러면 이렇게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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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다가, 그죠? 어디까지 내려와 상관없어요. 이 돌아갈 때 사겠다는 거죠. 그러면 이 내용을 정리해보면, 그래서 막 사지 않고, 이게 매물도 있으니까, 매물이 될 간, 매물인지 뭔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보세요. 이럴 때 사는 거죠. 똑같이. 네, 내려왔었죠? 이렇게 제껴나가는 이런 자리. 그죠? 내려왔었죠? 제껴나간 이런 자리. 그죠? 내려왔었죠? 제껴나가는 자리. 그죠? 그럼 제가 동그라미 쳐볼게요. 여기. 여기. 여기 했었던 거죠? 마찬가지로 내려와서 돌아갈 때 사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포인트는 다시, 예, 이제 바꿔볼게요. 그러면 다음 포인트는 제가 이 종목을, 예, 생각한다면 여기서 접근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이렇게 확인하고 왔다가 확인하고 돌아간 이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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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공통점은 뭐다? 변곡이었다. 예, 내려오다가 돌려줄 때, 내려올려다가 돌려줄 때, 내려올려다 돌려줄 때가 어떤가 생각이 됩니까?
그래서 씨제이헬로는 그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를 벗어나면 안 좋은 거죠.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호야유님 관심 가져서 좋고요. 예, 고맙고요. 예, 많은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목 상담 필요하면 올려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정문일침이었습니다.